네, 첫 번째 1의 1 게임 시작했습니다. 네, 나쁘지 않네요. land가 많아 보이긴 하는데, 네, 후공이기 때문에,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land가 많이 나오네요. 네, 일부러 청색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청색 두 개짜리 spell이, 예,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우선 한 두세 턴까지는 일부러 안 보여줘도, 예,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land가 아주 그냥 화끈하네요. 토큰 안 나오네요. 토큰 나왔으면 찍으려고 그랬는데, 왜냐면 전 생물이 없으니까. 저 친구 근데 뭐 하는 친구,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. 아, 진짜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를 4장이나 집었는데 꼭 말려서 진다 그랬는데 이런 상황이 많이 와요. 뭔가 네온도 뭔가 있나 봐요. 뭔가. 아, 블랙이 없어서 뭔가 못 나왔었나 보네요. 네, 저 정도 밟으면 찍어버려야 되겠네요. 네, 찍어야 되겠어요. 턴 끝에 찍어야 되겠습니다. 네, 3점 찍어야죠. 어차피 마나 남아 도는 거. 아, 인보크. 저한테는 좋은 상황이 아니네요. 네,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니네요.
아까 hand가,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keep할 만한 hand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제가 저 발비가 그렇게 낮은데, 낮은 생물들이 그렇게 많은데, 저는 이제 burn을 계속 짚는, 좋은 방법이 있고요. 아이씨, 뭐야. 환장하겠네요, 정말. 아, land 보세요. 아, 진짜. Land 다 나온 것 같은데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아, 16 land 중에 10개 나왔어요, land가. 네, 이렇게 되면 데미지 싸움이 제가 좀 힘들어요. 예. 그래도 우선은 네, 그대로 있겠습니다. 저 고양이가 attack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, 아, burn이 있나 보네요, 또. 도대체 red burn이 얼마나 도는 건지 참. 예. 저도 두 개나 집었는데. 예. 선제 플러스 2 플러스 1 선제. 그렇네요. 맞네요.
4장을 넣어놨는데 어떻게 한 장도 안 보여요. 한 장 하겠네 진짜. 네, 돌아버리겠습니다 진짜. 거의 꿈과 희망이 없네요. 2점 남는데, 예, 한 마리 제거하면 뭐해요. 네, 꼭 이럴 때 나오죠?